그래서 저는 투자를 계속 하면서 느끼는 게 이게 자산이 많다고 좋은 건 아니구나. 그냥 이게 내가 매월 안정적으로 나에게 이렇게 들어오는 돈이 많을수록 그게 나는 더 안정감을 느끼고 이게 정말 내가 투자를 하는 것 같은 생각이 들겠구나 하는 생각이 되게 많이 요즘 많이 들거든요.
네. 아. 지식산업센터 관련해서 질문이 있는 게, 보통 지산이라고 하면은 저처럼 비주택인 지산이 없는 사람들은 그게 상가나 사무실을 매수하는 것처럼 여겨지거든요.
네. 맞아요.
근데 우리가 보통 상가를 사거나 사무실을 산다고 했을 때 어, 가장 큰 목적은 월세 수입이란 말이죠.
어, 네.
근데 제가 궁금한 거는 지식산업센터를 매수를 하셨던 그 시점에 세입자가 있었는지가 궁금하고, 만약에 없다, 없었다고 하면 그거를 매수하심과 동시에 세입자를 맞추셨는지, 아니면 좀 보유를 하시다가 맞추신 건지, 맞추신다고 하면은 그런 어떤 팁이라고 할까요?
아, 네.
그런 게 좀 있는지 궁금합니다.
네네네. 그렇죠. 예, 저는 그런 다양한 케이스 다 겪어보긴 했는데, 어, 하나는 딱 그 원래 세입자 계셨어요. 근데 그분이 딱 나가신다 해가지고 그 임대인 분이 딱 파시는 물건이었거든요.
네네. 음.
그래서 이제 저는 이제 그걸 제가 매수를 하고 임대를 맞췄어요. 네, 근데 정말 이게 살 때 되게 중요한 게 뭐냐면 그 임대 수요가 되게 많은 곳을 사면 임대를 맞추기가 좋거든요. 그래서 저도 사실 그땐 처음 제가 지산을 매입하는 거였는데 걱정이 어, 내가 이거 임대 못 맞추면 어떡하지? 이게 그게 공실로 놔주면 계속 그 월세 못 받으니까 저희가 보통 지산 살 때는 대출 좀 많이 받거든요.
음. 아.
최소 보통 팔십 퍼센트, 많게는 구십 퍼센트까지 대출이 가능해요.
오, 네네.
그러면 이제 그 대출에 대한 이자가 나가잖아요.
네, 그렇죠.
그러면 이게 월세를 못 받으면 내가 온전히 내야 되니까 거기에 대한 부담이 있는 거예요.
네. 네네.
근데 제가 이게 해보면서 느꼈던 게 뭐냐면 처음에 살 때 정말 괜찮은 입지, 정말 괜찮은 입지라고 했을 때 지산 같은 경우는 일자리가 주변에 많아야 되고요. 역세권이어야 돼요. 그러니까 그런 조건에 좀 부합하는 곳. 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직원의 입장에서 그 사무실이 이제 거기니까 출퇴근을 하잖아요.
음.
딱 하기 좋은 곳. 그런 곳들이 있거든요.
음. 네.
막 거기에 부합하는 곳이라 하면 임대 수요가 정말 많아요. 그래서 저는 사실 금방 맞췄어요.
음.
그러니까 그, 그걸 살 때 잔금하는 날 이틀 지나선가 바로 임대를 맞췄거든요.
네네.
그만큼 빨, 거기 수요가 너무 많은 거예요. 임대 수요가.
아.
그리고 이제 제가 이렇게 맞추다 보니까 그 임대료도 금방금방 올라가요.
음.
그만큼 이제 너무 여기가 수요가 많으니까. 음.
음.
그래서 그렇게 했던 케이스가 있고요. 네. 하나는 이제 입주를 하는 지산이었어요. 근데 입주한 지산은 사실 어느 정도 몇 개월은 우리가 공실 난다고 생각해야 돼요. 왜냐면 한 번에 이 물량이, 임대 물량이 많이 나오잖아요.
어,
그렇기 때문에 맞추기 힘들 수 있어요. 그래서 웬만하면 그래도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입지가 정말 좋은 곳, 주변에 일자리가 많은 곳들, 역세권 잘 보시는 게 맞거든요.
음, 음, 네.
그렇게 해도 이제 그래도 이제 공실이 좀 난다고 생각해야 돼요.
아,
그래서 처음에 살 때, 아, 몇 개월 공실 날 수 있겠구나. 내가 그 기간 동안은 내가 그 이자 내가 내야겠다. 뭐 그 돈에 대한 자금에 대한 계획을 좀 생각해 두셔야 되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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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게 해서 저는 이제 대출 일으켜서 제가 먼저 소유권 이전 등기, 아, 등기하고 이거 하고 나서 제가 그때 한 그래도 오 개월 이상 걸렸던 것 같아요. 맞추기까지.
아,
네, 그래서 오 개월 정도 있다 보니까 이제 들어오려는 분이 있어서 맞췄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했는 경우가 있고, 매물을 보다 보면 세입자가 나가, 이, 나간다 해가지고 하는 경우도 있고, 아니면 기존에 세입자가 있어요. 사는 그 임, 임차인이 있어요. 있는데 그 상태에서 파는 경우도 있거든요. 안고 이렇게 파는 경우가 있잖아요.
음,
그럼 그때는 단점이 있어요. 뭐냐면 보통 우리가 대출 받을 때 임, 임차인이 없으면 대출이 좀 많이 나오는데 이게 그게 임차인 들어가 있으면 사실 대출이 좀 적게 돼요.
네. 음, 아,
약간 그게 제가 대출 알아보는 게 약간 그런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약간 그런 부분이 있긴 있, 있어요.
음,
근데 그런 것도 좀 감안하시면 좋고, 근데 가능은 하거든요. 대신에 지사는 대출을 진짜 많이 알아봐야 돼요. 이게 은행마다 정말 달라요. 조건도 좀 다르고 한도도 다르고 이자도 좀 차이도 있고, 정말 수십 군데 정말 많이 알아보면 좋고요.
음.
뭐 전화로라도 일단 다 대략적으로 다 알아볼 수 있거든요. 최대한 많이 알아보고 거기서 제일 괜찮은 곳 컨택해가지고 그렇게 진행하시면 돼요.
아, 그러면 일금융권이 아닌 곳에도 대출을 내신 경우도 있으세요?
아, 근데 지사는 보통 제가 해보니까 거의 일 금융권이었어요.
아,
지사는 약간, 약간 다른 게, 우리가 보통 주택을 살 때는 은행 직원이나 대출 상담사분하고 하잖아요.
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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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네.
근데 지사는 좀 달라요. 뭐 부지점장님, 지점장님 그런 분들하고 우리가 상담을 해요. 그 약간 조금 급이 좀 높은데 참 처음에 그게 약간 되게 어려운 거예요.
아, 급이 높은. 네. 네.
오, 내가 뭐라고 저런 분들하고 <laughs> 대출에 대해서 이렇게 상관하지? 라고 생각했는데 하다 보니까 자신감이 생기는 거예요.
네, 네. 네.
<laughs> 이제 그래서 약간 그렇게 하면서 또 그런 분들하고 인맥도 맺을 수 있고 좋더라고요.
오, 음. 어, 네.
그래서 처음에 약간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너무 주눅들 필요는 없고요.
음,
뭐 최대한 내가 좀 자신감 가지고 많이 알아볼수록 더 좋은 조건에 대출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좀 그렇게 좀 하시면 되게 좋, 좋을 것 같아요.
오.
그래서 보통 이제 우리가 지식산업센터 같은 경우에 월세 수익형으로 생각을 많이 하거든요. 근데 저는 이게 시세 차익형이랑 월세 수익형 두 가지를 다 가져갈 수 있는 거라 생각해요.
아, 그렇군요.
그 이유가 뭐냐면 정말 요지에 괜찮은 입지에 있는 지산들은 시세도 되게 빨리 올라가요. 되게 많이 올라가요. 매월 월세 수익이 또 들어오거든요. 근데 약간 내가 이렇게 물건 물건 뭐 보다가 차이가 있는 게 뭐냐면 정말 그런 괜찮은 입지의 애들은 워낙 그 당, 이게 매가가 비싸잖아요.
네, 네, 네.
비싸다 보니까 우리가 대출을 일으키면 대출을 많이 일으키잖아요.
네.
그럼 대출 이자가 많이 나가겠죠.
네, 네, 네.
그러면 이게 수익률이 좀 떨어지긴 해요.
딱, 네.
근데 그거 대비해서 좀 구축이긴 한데 입지도 괜찮고 구축인데 상대적으로 매가가 낮은 애들이 있어요.
네.
그럼 얘들은 사실 시세는 느리게 움직이는데 월세가 너무 괜찮아요.
네. 네.
월세 수익률이 되게 높아요.
아, 네.
그래서 이게 약간 선택을 할 때, 아, 나는 그래도 시세가 많이 오르는 게 좋아라고 생각했을 때는 그런 정말 요지에 있는 괜찮은 애를 사면 되고, 신축에.
네. 네.
아, 나는 아니야. 나는 월세가 많이 들어오는 게 좋아 라고 했을 때는 약간 그런 가성비 있는 또 지산이 있어요. 그런 애 선택하면 시세는 느리게 가지만 월세는 내 생각 이상으로 매달 많이 들어올 수 있어요.
음.
그래서 이게 내 목적에 따라서 이게 다양하게 선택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 저는 지산이 되게 좋다고 생각해요.
음. 네. 아, 저였다면 이쪽을 선택했을 것 같아요.
그쵸?
네.
그 저도 사실 시세차익형으로 좀 많이 하다 보니까 똑같은 고민을 많이 했어요. 이게 팔아야지 돈이 들어오잖아요.
아, 네.
그러니까 이게 아무리 내 자산이 많이 있다 한들 들어오는 돈이 적다 보니까 이게 내가 투자를 하고 있는 게 맞을까라는 생각이 들 때가 되게 많았거든요.
네. 네, 네. 음, 음, 음.
그래서 요즘에 저도 사실 시세 차익형보다는 수익형 쪽으로 많이 하려고 되게 노력을 해요.
네. 어, 네. 이, 이러면서도 뭐 동시에 시세 차익도 같이 가져가 줄 수 있는 아이들이면 참 더 좋은 거죠.
그래서 음, 음. 그렇죠, 그렇죠.
예.
그래서 약간 장점과 단점이 있는데 이제 시세 차익형은 사실 이렇게 말 상승기에는 막 정말 아까 말씀하셨듯이 몇 천만 원, 몇 억씩 빡빡빡 올라가는 게 보여요.
아, 어, 네.
근데 수익형은 사실 그렇진 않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약간 속상할 수 있죠. 그러니까 시세 차익형으로 계속 하시는 분들은 자산이 막 이렇게 늘어가는데 수익형으로 한 분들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느리게 움직이다 보니까 약간 속상할 수 있어요.
음,
근데 내 목적이 그래도 나는 이게 느리게 갈지언정 나는 매월 일정한 수익이 들어오는 게 좋아라고 했을 때는 그쪽으로 또 가는 게 맞거든요.
아, 음, 네.
그래서 저는 투자를 계속 하면서 느끼는 게 이게 자산이 많다고 좋은 건 아니구나. 그냥 이게 내가 매월 안정적으로 나에게 이렇게 들어오는 돈이 많을수록 그게 나는 더 안정감을 느끼고 이게 정말 내가 투자를 하는 것 같은 생각이 들겠구나라는 생각이 되게 많이 요즘 많이 들거든요.
네. 아. 그러면 혹시 시세 차익형이랑 그 현금 흐름형 뭐 굳이 그 두 가지를 딱 나눠 본다면 그 두 개를 비율적으로 아 요만큼을 나는 목표로 삼아야지라는 게 있으실까요?
예전에는 거의 백 퍼센트 시세 차익형이었어요. 진짜 백 퍼센트. 점점 점점 오면서 지금은 거의 시-, 제가 수익형으로도 많이 하고 있거든요. 저는 사실 나중에는 백 퍼센트 가고 싶긴 해요. 수익형 쪽으로.
아,
이제 점점 이제 시세 차익형도 많이 해봤으니까 점점 점점 이거를 수익형으로 바꿔서 나중에 그냥 백 퍼센트 수익형 쪽으로 가려고도 생각하고 있어요.
네네네. 음. 와, 너무 좋네요.
네.
<laughs> 이거는 부동산은 아닌데, 저는 제가 새벽에 공부를 하다 보니까 경제 기사나 이런 거를 보다 보면은 부동산 기사만 있는 게 아니잖아요.
아,
보면은 기업에 대한 기사도 음. 많고 정책에 대한 기사도 많고 이런데, 저는 요즘에 보다 보면은 내가 이렇게 새벽에 일어나서 공부를 부동산에 그래도 조금 더 많이 포커스를 맞춰가지고 하고는 있지만 이렇게 노력할 수 있는 걸로 내가 주식은 왜 못할까? 라는 그런 생각을 저는 요즘에 좀 하고 있거든요. 부동산은 저희 남편의 돈과 저의 돈이 같이 섞이는 거여서 제 명의로 되어 있어도 제가 원하는 시점에 매도를 못하는 경우가 발생을 한 번 한 적이 있거든요.
네. 네.
그래서 아, 이게 너무 불편하다라는 생각이 저는 좀 들었고, 그러면 오로지, 오롯이 내, 나만의 돈으로 내가 운용할 수 있는 건, 왜냐면 우리는 부동산 정책이 다 가구당으로 되어버리니까 내가 오롯이 내 돈으로 운용할 수 있는 거는 주식 아닌가라는 생각도 좀 들어가지고 주식 공부를 해, 해볼까? 어쩔까? 막 그런 고민이 좀 저는 들더라고요.
아, 네네.
물론 이제 어느 분야를 공부를 하든 해, 해보는 거는 이제 저의 자유이기는 한데, 주식은 해보시겠다 그런 생각은 안 해보셨어요?
주식도 하고 있어요. 주식 하고 있는데, 저는 사실 이걸 두 개를 정말 내가 부동산에 쏟는 것만큼 그 시간을 주식에 쏟을 수는 없는 것 같아요.
아! 네. 네.
해보니까 음, 둘 다 저는 하- 어려워요.
아, 아, 그렇군요.
둘 다 잘하긴 어렵다고 생각해요. 제 저는 그래서 그렇죠.
아, 아, 하- 하나에 그냥 집중을 하는 게.
그래서 저는 사실 주식은 최대한 제가 신경을 안 쓸 정도로 해요. 그래서 정말 우량주, 이 기업이 망하면 우리나라 망한다 싶은 거기 그냥 하는데 잘 볼 줄 모르니까 딱 봤을 때 진짜 많이 떨어졌다 싶으면 사요.
음, 음. 아, 네. <laughs> 네네네네. 네. 네. 네, 네.
안 팔아요.
아, 아, 네네네네.
사고 계속 모으거든요. 그 최대한 신경 안 써요. 예전에 제가 처음 주식을 시작했을 때는 제가 이십 대 때 했었거든요.
아, 네네.
그때는 주식만 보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제가 어떤 현상이 발생했냐면 되게 불안한 거예요.
아,
그러니까 이게 주식이 떨어지면 인생이 망한 것 같고 너무 괴로운 거예요.
네. 어, 맞아요.
저는 사실 그래서 아, 주식은 나랑 안 맞다고 생각하고 그때 딱 손절했었거든요.
음, 음.
근데 나중에 이렇게 계속 지내다 보니까 또 돈이 생기잖아요.
네네네.
근데 이 돈을 가지고 또 부동산 투자하기 또 어정쩡한 돈이 있잖아요, 사실.
네, 맞아요, 맞아요.
근데 그 정도 돈은 사실 주식을 해도 괜찮겠더라고요. 그러니까 제가 너무 무리하게 주식을 하면 주식을 잘 모르니까 되게 힘들 수 있는데 요 정도는 뭐 부담 안 되겠다 싶은 돈이 있어요.
음, 만, 네네네.
그러면 그런 것들은 우량주를 사서 계속 모아요.
네네네네. 아, 아, 팔, 네, 내 사전에 파는 것은 없다.
네, 배당금을 주잖아요.
<laughs> 아, 맞아요, 맞아요. 예, 예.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아이들도 용돈 모으면 아이들 이름으로 또 사주고.
네네.
그래서 저는 그렇게 주식을 하고요.
네네네. 아,
그 외에는 무조건 부동산에 집중을 해요.
아, 그렇구나.
그래서 그게 약간 성향의 차이인데, 저는 주식과 이제 부동산 비교를 하잖아요.
아, 네,
그럼 저는 저도 주, 잘 주식을 모르지만 주식 변동성이 너무 큰 것 같고, 제가 봤을 때는 제가 예상을 잘 못할 것 같아요.
네.
이게 너무 그런 이슈에 영향을 받고 이렇게 되니까 이걸 잘하시는 분 너무 잘하는데 저는 그게 안 되는 거예요.
어, 네, 네. 아, 스타일.
근데 상대적으로 부동산은 조금 더 무거워요.
음.
엉덩이가 무거워요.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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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뭐 흐름이 한번 쫙 오면 이게 몇 년을 가잖아요. 이게 올라갈 때도 있고 내려갈 때도 있지만 이 패턴이 있어요.
네.
그게 어느 정도 예상이 돼요. 이게 나중에 뭐 이게 뭐 미분양이라든가 우리 입주 물량이나 청약 경쟁률이나 뭔가 지표를 분석하면서 얘가 추후에 상승할지 하락할지를 어느 정도 예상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음,
그래서 지금 최근에 뭐 금리 인상차 너무 강력한 요인이 오지 않는 한 어느 정도 그 안에서 움직이니까 저는 어느 정도 제 통제력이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아, 네네네.
그래서 이 그 관점에서 봤을 때는 부동산이 훨씬 좋았고요.
음,
저는 이제 그 두 개를 내가 다 잘할 수는 없다고 생각했어요.
아, 네네네.
그래서 그 내가 이 두 개의 시간 쏟아서 어정쩡하게 할 바에는 그 시간을 하나에 제대로 쏟아가지고 이걸 더 잘하자 라는 생각이 있었어요.
아, 네.
네, 그렇게 하다 보니까 저는 좀 부동산에 더 집중했던 것 같아요.
오,
음, 근데 이제 저는 사실 뭐 우려, 너무 이게 뭐지 보면 주식을 할 때도 이걸 되게 위험하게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오.
뭐 단타를 한다거나 그렇게 하지 않는 이상은 뭐 장기 투자로 생각하고 우량주로 하고 하면 같이 가는 것도 괜찮다 생각해요.
아, 네. 네네네네. 네, 네. 네.
그래서 만약에 내가 주식을 통해서 괜찮은 수익이 발생하면 이걸 모아서 또 부동산에 투입을 해가지고 얘 자산을 또 늘려갈 수 있잖아요.
음, 아, 네. 맞아요. 네. 네.
그런 식으로 하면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제 주변에도 이십 년 이상 진짜 주식만 하신 분이 있어요.
음. 어, 네.
사실 이제 그분을 봤을 때 처음에 우량주 위주로 해서 잘 해오셨거든요.
음, 네.
근데 이게 하다가 나중에 이제 사람 욕심이 생기잖아요.
아, 그렇죠.
그 돈을 막 정말 위험한 리스크가 있는 주식을 하다 보니까 한순간에 그 돈을 다 잃게 되는 거예요.
네.
그래서 그만큼 뭐 이십 년 이상 하신 분도 한순간에 그렇게 되는 거 보면서 내가 느낀 게 어떤 걸 하든 특히 주식 같은 경우에 내가 한 번에 내가 쉽게 돈 벌겠다는 생각을 하면 안 되는 거야.
아, 네, 맞아요.
이것도 정말 약간 묵직하게 엉덩이를 무겁게 해서 좋은 걸 사서 오래 보유하는 약간 그런 방식으로 같이 해나가면 전 충분히 두 개가 같이 시너지가 날 것 같아요.
네. 아, 한 달에 그러면 저축은 얼마 정도를 하시나요?
이게 사실 저는 직장 생활 할 때는 우리가 월급이 딱 정해져 있잖아요.
네. 네.
그래서 아까 말씀하신 뭐 백만 원이든 이백만 원이든 딱 그 금액을 정해서 했었거든요.
네. 네네.
근데 제가 퇴사를 하면서 어떻게 보면 저도 사업을 하잖아요.
네네.
이 사업을 해보니까 일정하지 않아요. <laughs> 이 수입이 일정하지 않죠.
아, 수입이 일정하지 않다.
수입이 많을 땐 되게 많고 적을 땐 적고 이게 비- 변동이 있는 거예요.
네.
그래서 저는 요즘엔 어떻게 하냐면 그 수입에서 그냥 일정 금액을 그냥 적금으로 넣어요.
아, 네네. 네.
근데 적금 넣는데 네, 비율로 넣는데 그냥 뭐 몇 년짜리 정기 적금 하는 게 아니라 아까 말씀처럼 잘 안 쓰는 통장을 만들어요.
아, 그러니까 비율로 넣으시는 건가요? 아, 네. 아, 네. 네네.
찾기 어려운 통장.
네.
근데 거기 그냥 이체를 해요.
<laughs> 아, 아.
이체를 하면 그냥 잊고 지내요, 걔를. 그래서 그냥 돈이 생길 때마다 그냥 그 돈을 넣어요.
예비 통장 같은 게 되는 거네요.
그렇죠. 그래서 거기서 그냥 시드를 키워요. 키워서 그냥 그 돈은 재투자를 할 돈이죠.
아,
얘를 계속 모아서 이 돈은 또 투자할 때 써야 되니까 그냥 그 돈을 계속 모으는 거예요.
아, 음, 어,
저는 사실 돈을 모으면, 모으기만 하면 안 된다 생각하거든요.
네.
결국에 그 모아서 뭘 할지 목적이 있어야 돼요.
보내줘야죠. 네. 네.
그래서 저는 계속 투자를 할 거기 때문에 계속 그냥 얘를 시드를 모으고 계속적으로 이제 더 어디에 투자를 할지 찾는 거예요.
음,
계속 평상시에는 찾다가 괜찮은 게 있으면 그 돈을 투입을 해서 이제 투자를 하고 자산을 계속 늘리는 방향으로 저는 하려고 해요.
음, 어, 네네네네네네. 어, 네. 너무 통쾌한 방식. <laughs>